오늘은 진짜 어제보다 훨씬 최근에 지어진 최첨단 숙소라서 화장실도 있고 하나도 안 춥게 잘 잤고요. 자면서 난로불 꺼지지 않을까 걱정하는 일도 없었습니다. 온갖 소리를 다 내네. 저희는 아침부터 또 geyser를 보러 왔고요. 오늘 가는 데는 옐로스톤 하면 가장 대표적인 이미지, 알록달록한 Grand Prismatic Spring, 여기 가보겠습니다.
알록달록. Grand Prismatic Spring.
여기 가보자. 아침에 쌀쌀하네 날씨가.
야.
오늘 날이 좀 흐리고 쌀쌀하네. 주차가 힘든데 어떻게 겨우 됐습니다. Fairy Falls Trailhead. 야, 아침부터 이렇게 부지런하냐 사람들이. 마지막 난코스네. 산에 올라야 돼, 산에. 아, 비 온다. 빨리 가자. 지금 비가 와가지고 우의를 입고 또 저 Grand Prismatic Spring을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여기 멋있네. 조금 빨리 갈 수 없을까? 두 칸씩 가면 어떨까? 비가 많이 오는데? 따뜻하다고? 100도야, 100. 오, 따뜻해. 따뜻해. 갔다 와, 그래도 갔다 와. 이겨내고 가. 여기까지 왔어. 아, 추웠다, 더웠다. 우리 저 뚱땅이 UFO 우이 보고 난리 났어요, 미국 사람들 지금. 난리 났어. 반응 엄청 뜨거워. 이거 미국 갖다 팔아야겠어. 알리에서 산 건데. 자, one way 왼쪽으로. 엄청나다. 여기도 예전에 폭발을 해서 300피트까지 높이까지 올라갔다고 해요. 와, 물이 아직도 보글보글 끓어. 비가 엄청 오는데도 그 나름대로의 또 멋이 또 있네요. 자, 봅시다. 아, 예뻐. 알록달록.
여기저기 막 모자가 막 떨어져 있어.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한두 개가 아닙니다. 떨어진 모자가. 아, 좋아, 좋아, 좋아. 따뜻해. 예쁘고 따뜻해. 가자. 사우나, 사우나. 사우나다. 엄청 따뜻해. 다리를 건너면 주차장이 나오는데 주차할 데가 없어요. 그래서 길에다가 평행 주차로 됐습니다. 하나, 둘, 셋. 와, 뭔가 진짜 엄청 역동적으로 나왔어. 빨리 와요, UFO. Black Sand Basin.
이게 뭐야?
그냥 이 지역의 이름이야.
강이다. Lake.
강이다.
호수인가?
여기 되게 좋다. 와, 곳곳에 진짜 막 geyser들이 있어. 와, 와. 오, 한 번 더, 한 번 더. 오, 와, 와, 와. 꽤 높게 올라오네. 여기도 난리야? 와, 여기도 난리다, 여기도.
나도 일로 나와.
야, 물 튀어, 물 튀어, 물 튀어. 좀 뒤로.
차가운 물 아니야. 알아. 여기야, 조용하네, 가서.
와, 여기도 난리네.
한 번씩 이렇게 날리구나.
조심해야겠다. 가자, 가자. 주차장으로. Excuse me. Oh, thank you.
You're cute.
Thank you. 여기 빗자루가 있어가지고 아침에 애들이 뭘 만들어 놨어요. 뭐예요?
얼굴이요.
설명해줘요. 딴지님이 설명해줘요. 아까 설명 되게 잘하던데.
이거 머리카락, 이거 눈, 이거 코, 이거 눈썹 있어, 눈썹.
아, 눈썹도 있고 입도 있네.
눈썹.
웃는 입이네. 어떻게 잘 구했네. 잘 만들었어요.
지금 저희는 Old Faithful에서 가장 오래된 숙소죠. 가장 크고 오래된 숙소 Old Faithful Inn에 왔습니다.
뭐 소세지하고 계란하고.
구경도 하고 식사도 하러 왔고요. 들어가 봅시다. 여기가 가장 큰 그 나무로 된 건물 아닌가? 맞지? 엄마, 와, 이거 봐봐, 봐봐. 나무로 된 집이야 이게. 103층 나무집이야 바로 이게.
아빠 유튜브 시간을 낭비할 수 없어.
야, 시계 봐봐, 시계. 기가 막히네. 오픈을 11시 반이더라고요. 30분이나 남아서 다른 데 가기로 했고, 가는 길에 또 Old Faithful geyser가 보이네요. 마침 또 조금 있으면 분출 시간인가 봐요. 지금 두 번 봤는데 와, 두 번 다 신기하더라고요. 와, 사람들 봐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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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진짜 짱 봐. 엄청나다. 지금 이거 세 번째 보는데 볼 때마다 신기하네요. 그리고 매번 높이도 다르고 햇살도 다르고 바람도 다르고 하니까 볼 때마다 신기하네요. 나중에 또 봐야지. 아래 열어보세요. 짜자자자. 이건 뭔지 모르겠고 치즈케이크도 있고 샌드위치. 맛있겠다, 샌드위치. 지금 Junior Ranger Program 배지를 받기 위해서 레인저가 운영하는 프로그램에 참여하러 왔습니다.
I had an unwanted guest in my RV that are in our secondary. Yeah, let me sign it for you. So stay away 25 yards or meters.
아, 오케이.
Okay? You're welcome.
뭐 배웠어요? 말이 없네.
Okay, how about beavers are rodents?
오케이. Thank you very much. 야, 이 할머니도 Junior Ranger Program 하네. 나 우리 차례다.
Hi, yes.
Awesome. Can I take a look at it? Have you seen anything cool while you've been here? Geyser. Geysers are really cool. This is one of the only places in the world that you can see this many geysers.
오.
Super cool. Did you see any cool animals? Elk. I love elk.
<laughs>
Awesome.
Wow. 멋있다.
And then would you like to do the official high five as a Junior Ranger? Awesome, great job! You're officially Yellowstone Junior Rangers.
<laughs>
Great job.
Congratulations.
<laughs> Yes, of course.
Thank you very much.
Have a great day.
아, you too. 가자. Junior Ranger Program 수료를 축하합니다. 옐로스톤 배지도 받았습니다. 와, 이제 배지 두 개네. 그랜드 티턴, 옐로스톤. 수료증. 이야, 사인도 받았어, 도장이랑. 저희는 또 트레킹을 하러 왔고요. 올드 페이스풀의 geyser들을 탐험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진짜 많이 걸었어요. 한 2만 보 걸었어요. 큰일 났네. 그래도 옐로스톤에서 마지막 날이니까 열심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되게 예쁘네.
다리 되게 예쁘다. 사진 찍어줘.
이거 봐봐.
다리가 되게 예쁘다. 사진 찍어줘.
와, 진짜 멋있다. 와, 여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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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야? 여기 뭐야? Ear Spring. 진짜 귀 모양이네. 오늘이 마지막이라니 아쉽습니다. 한 달 코스로 와야겠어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와, 이거 뭐냐? 우리가 야생곰은 못 만나고 갑니다. 아쉽게도. 하나, 둘, 셋. 포즈, 포즈, 포즈 바꿔봐. 포즈 바꿔. 오, 좋아. 자, 우리 가족 다리도 아프고 고생했으니까 아이스크림이나 먹읍시다 이제. 야, 이거 괜찮다. 이거 봐봐, 봐봐. 와, 너도 해봐.